원치 않는 것들에 대한 믿음의 다리 놓기 예. 제리, 믿음의 다리 놓기의 실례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아브라함, 당신의 감정 안내 시스템은 의식적으로 자신이 소망하는 것들에 대한 의도를 지속적으로 제시해가고 있을 때 가장 잘 작동합니다. 당신이 창조 워크숍에서 완벽한 건강을 의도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그곳에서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존재로서 자신의 모습을 시각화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일상생활로 돌아와서 여자친구와 점심을 먹고 있는데 그녀가 자신의 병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그녀가 자신의 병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자 당신은 매우 불편하고 유쾌하지 않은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자, 지금 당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은 현재 당신이 듣고 있는 것과 생각하고 있는 것이 당신의 의도와 조화를 이루지 않는다는 사실을 안내 시스템이 당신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병에 대한 이야기를 더 이상 하지 않겠다고 결정을 합니다. 당신은 대화의 주제를 바꾸고자 시도합니다. 하지만 친구는 이 주제에 대해서 무척 흥분돼 있고 깊이 몰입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다시금 자신의 병에 대한 이야기로 되돌아갑니다. 당신의 안내 시스템은 재차 경고의 종을 울려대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신이 기분 나쁜 감정을 느끼게 되는 이유가 단지 그 친구가 당신이 바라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당신의 기분 나쁜 감정은 현재 당신이 바라는 것과 반대되는 믿음을 당신이 품고 있다는 표식입니다. 그 친구의 이야기는 단지 당신이 바라는 건강에 대한 소망과 반대되는 당신 내면의 믿음을 일깨웠을 뿐입니다. 따라서 그 친구나 그 대화로부터 벗어나는 것만으로는 자신의 그런 믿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현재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출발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부터 조금씩 움직여 나가서 자신이 바라는 건강에 대한 소망과 조화를 이루는 믿음을 향해 일종의 다리 놓기를 해야만 합니다. 언제라도 기분 나쁜 감정을 느끼게 될 때는 일단 멈추어서 자신이 방금 무슨 생각을 했는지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언제든 기분 나쁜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지금 현재 자신이 중요한 일에 대해 생각하고 있으며 또한 그 생각이 자신이 바라는 것과 반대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분 나쁜 감정이 느껴졌을 때 내가 무엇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지? 라는 물음과 이것과 관련해 내가 진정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는 것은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속에서 자신의 삶 속으로 끌어당기길 진정 원하는 것과는 반대 방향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이 기분 나쁜 감정이 느껴졌을 때 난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지? 아, 지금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라는 생각을 했구나. 내가 과거에 독감 때문에 얼마나 아팠었는지 회상했었지. 그때 나는 출근도 못했었고 하고 싶은 일도 못했을 뿐더러 그렇게 여러 날을 비참하게 보내야 했는데 그런 기억들을 떠올리고 있었구나. 그렇다면 지금 내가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 나는 올해에는 건강하게 보내기를 원해. 하지만 단순히 나는 건강하게 보내기를 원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는 이 상황에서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당신의 독감에 대한 기억과 독감에 걸릴 가능성에 대한 믿음이 앞으로 건강하게 보내기를 원한다는 자신의 바람보다 훨씬 더 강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다음과 같이 믿음의 다리를 놓을 것입니다. 매년 이때쯤 나는 흔히 독감을 앓았어. 금년에는 독감에 걸리는 걸 원치 않아. 내 희망은 금년엔 독감에 걸리지 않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 전부 독감에 걸리는 것 같아 보여. 아니, 그건 지나친 과장이야. 모두가 다 독감에 걸리는 건 아니야. 실제로 내가 독감에 걸리지 않고 보냈던 해들도 많았어. 내가 매년 독감에 걸리는 건 아니야. 올해에도 독감에 걸리지 않고 보내는 것이 가능해. 나는 내가 건강하다는 생각이 좋아. 독감에 걸렸던 과거의 경험들은 내가 스스로의 경험을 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전의 일이었어. 이제 나는 끌어당김 법칙의 힘을 이해하기에 사정이 바뀌었어. 금년에 나는 독감에 걸리는 경험을 할 필요가 없어. 내가 바라지 않는 어떤 걸 경험할 필요가 없지. 나는 정말 경험하고 싶은 것들 쪽으로 내 생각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 내가 참으로 경험하고 싶은 것들 쪽으로 내 삶을 이끌어간다는 생각이 나는 너무 좋아. 이제 당신은 믿음의 다리를 놓았습니다. 만일 기분 나쁜 그 생각이 다시 떠오른다면 아마도 얼마 동안은 그럴 것인데 더욱 의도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이끌어 가십시오. 그러다 보면 마침내 그 생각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